음.
<laughs> 못 찾네. 엄마 어디 있어, 엄마? 응? 채봉아, 엄마 어디 있어, 엄마? 어? 채봉아, 엄마 어디 있어, 엄마? 응? 채봉아, 엄마 어디 있어, 엄마? 엄마 거기 있어? 엄마 없는데? 엄마를 왜 못 찾지?
야, 이 바보들아. 바보야.
세자, 저 뭐야? 쟤 누구야, 쟤? 어? 세자, 쟤 누구야, 쟤? 가자. 산책하러 가자. 어? 세자가 찾았다. 채봉이 뒤늦게 찾았네.
아, <laughs> 안녕. 안녕. 바본 줄 알았어.
여기가 안 보여.
음.
엄청 좋아한다.
<laughs>
안녕, 안녕.